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앞에서 약속드리겠습니다. 저 매직박은 2021년 11월 11일부로 소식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도 짜게 온 것 같은데? 오늘은 설마 짜게 안 보내주셨겠지? 와, 진짜 지려.
이쯤 되니까 일부러 짠 거 시켜서 햇반 비벼 먹으려는 심리적 가심을 지울 수 없네요.
아우, 짜! 아, 아니에요. 그래, 미쳤다고 밥값 내고 먹는데 김치볶음밥만 먹는 게 낫지. 햇반이 현미 햇반이라 비싼 햇반이야.
아, 사장님 짜게 주세요 짜게.
2,000원 넘는 거야. 와, 이건 안 돼. 아, 근데 진짜 짜요. 진짜 짠 거 피해야 되는데, 그죠? 그래서 이거 합쳐서 먹는. 덜 짜게 해달라고 할까 하다가 그냥 말씀 깜빡 안 드렸더니.
어휴, 저기 치과 의사는 왜 맨날 짜게 달라는 거야.
아니. 아, 이걸 못 보여드려서 그런데 이게 막 밥이 질어. 그 정도로 김치 국물이 막 범벅이 돼서 와.
일반인, 아시 짠에 물 좀 줘 마시게 vs 매직박, 아시 짠에 햇반 줘 비비게.
짠 거 먹으면 안 좋아요. 아, 너무 아깝다. 햇반이고 비싼 햇반이란 말이에요. 현미 햇반. 햇반 넣고 밥 제가 항상 남깁니다. 이건 맞아.
사장님, 여기 치과인데요. 제육덮밥이 너무 짜거든요. 그러니까 매번 공깃밥 추가해주세요.
<clears throat> 보통 제육은 된장 같이 시키면은 된장용 공깃밥이 하나 따라와.
짜서 안 먹는다. 안 먹으면 배고프다.
그거 비벼 먹자.
배고프면 야식 먹는다. 그제서야 배부르다.
근데 진짜 맞아. 맨날 점심 반만 먹었잖아요. 김치볶음밥 남겼잖아. 그러니까 저녁에 폭식하더라고. 무조건 폭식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웬만하면 좀 4분의 3은 먹을 거예요. 안 먹으니까 집에 가서 많이 먹어가지고 거의 다 먹었네. 약간 준 억지로 막 먹고 있는데.
아 맞다, 어제 밤에는 뭐 드셨나요? 야식썰 들려주세요.
아, 어제 몸이 좀 안 좋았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야구 끝나고 그냥 잤어. 그래가지고 2시인가? 화장실 가고 싶잖아. 그래서 일어났어요. 2시인가 일어나서 화장실 가려고 벌떡 일어나서 화장실 가는데 와이프가 깜짝 놀라면서 어디 가냐고. 그래서 화장실 갔다가 패드를 이렇게 보다 잠들었었거든. 그래서 패드를 이제 끄고 자려고 하는데 네이버 기사 이런 걸 보다 보니까 잠이 깨는 거야.
와, 야식을 안 드시다니 어제 진짜 몸 안 좋으셨구나 우우.
들어봐. 그래서 네이버 기사를 보다 보니까 입이 심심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나갔어요. 거실 쪽으로. 뭐 먹을 게 없나 하고 둘러봤어. 그랬더니 식빵이 있더라고. 식빵. 빵! 그냥 먹긴 좀 그런 것 같아서 토스터기에 구워서 딸기잼을 좀 발라서 두 쪽.
매직박에게는 양심이 없지만 이렇게 밤마다 안심과 등심을 늘려갑니다.
<laughs>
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
아니, 그래서 식빵 두 쪽을 먹었거든? 근데 입이 너무 달잖아. 그래가지고 그거 아세요? 빵 중에 식빵 안에 메이플 시럽인가? 약간 꿀 비슷하게 조금 이렇게 까만색 섞여있는 식빵이 있어. 뭔지 알아? 한 조각.
먹었습니다. 그래서 딸기잼 바른 식빵 2조각,
많이도 처먹었네요. 몸 아프다고 걱정한 내가 잘못이었구나.
뭘 많이 처먹어. 자, 이렇게 자, 들어보세요. 딸기잼 식빵 2조각, 메이플 식빵 1조각 이렇게 먹었잖아요. 자, 지금부터 중요한 얘기예요. 그랬는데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어제 점심 식사를 3시쯤에 늦게 하면서 어제 저녁을 안 먹었죠. 기억하세요? 사실은 그게 저녁 식사를 좀 늦게 한 거죠. 야식은 안 먹은 셈이죠. 아, 그렇잖아.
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
저녁을 좀 늦게 먹고 야식은 안 먹은 날, 어제.
저도 하도 원장님처럼 많이 먹다 보니 어제 먹은 게 기억 안 남.
아니, 근데 저는 다 기억하면서 먹던데. 그렇게 많이 안 먹어, 나.
당신에겐 양심도
아, 진짜로.
오늘의 사자성어 조삼모사 조절할 땐 3인분, 모자르면 4인분.
없습니까?
그래서 아침에 일어났는데 좀 더 몸이 가볍더라고요. 확실히.
새벽에 화장실 갔다가 나와서 먹은 게 저녁이라고요.
아침은 아니잖아. 그건 뭐야. 저녁이지. 점심이야 그럼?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서 진짜 짜증나게. 그래서 건강관리를 좀 해야 되는데 지금 선언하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부로 소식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몇 번 안 돼.
소식, 소처럼 먹겠다고요.
아니, 좀 덜 먹어야 되잖아. 술을 좋아하지 않아.
소식, 이제 한우 먹방만 하실 건가요?
한우 맛있겠네요. 그냥 야식만 안 먹어도 되는데 야식을 원래 폭식했거든? 야식을 소식하면 안 될까요? 일단 하루아침에 끊을 순 없잖아.
매직박의 소식 선언은 건 중량 치던 걸 가볍게 많이 치겠다는 헬창이 말과 같다.
아, 횟수가 늘어나서 먹는 양은 똑같다고?
전 25도 두 병 안 먹으면 잠이 안 오더라고요.
25도 두 병을 매일 먹어 그러면? 그러면 안 돼. 그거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야? 내가 야식 먹는 거나 다를 바 없잖아. <clears throat>
진지하게 잔소리 아닌 잔소리하면 차라리 새끼를 잘 먹어 배불러도 근데 새벽 야식 이제 끊어야 해.
그러니까 새벽 야식이 일찍 자면은 먹을 일이 없는데 12시, 1시가 되면은 안 먹으면 약간 잠을 못 자는, 술 안 먹으면 잠 못 잔다는 거랑 비슷해진 것 같아. 약간 알코올 의존증처럼 탄수화물 의존증처럼. 그냥 습관이야, 습관. 이게 뭐 배고파서 먹는 건 아니야.
형님 보면서 작심삼일의 의미를 완벽히 이해했어요.
3일도 못 가요. 이틀 가면 길게 간 거. 또 줄여.
자, 소식선언문 갑니다. 저 매직박은 2021에 압도적으로 소식할 것을 선언합니다.
소식 선언문 갑니다. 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앞에서 약속드리겠습니다. 저 매직박은 2021년 11월 11일부로 소식하도록 하겠습니다. 작을 소, 밥, 식. <clears throat>
매직박은 소식을 하지만 천재적으로 끼니에 술을 하루 10끼로 늘렸다고 한다.
그거는 모르겠어. 끼니수 같지는. 근데 끼니수를 어차피 못 늘려요. 그래서 먹을 때 많이 먹는 거거든. 그렇게 자주 시간도 안 나고 귀찮기도 해서. 근데 한번 먹을 때 많이 먹어. 김치볶음밥 한 그릇 다 먹고 거기서 이어서 빵을 먹어. 그리고 빵을 먹다 보면 계속 회로가 도나 봐. 또 뭐 없나? 계속 미친놈처럼. 그러니까 이게 한 번 많이 들어간 순간 더 들어가. 약간 부스트처럼.
저 매직박은.
근데 거의 언제냐면 타이밍을 내가 아는 게 저녁밥을 실컷 먹고 이미 많아. 거의 1.5인분 이상 먹고 거기서 붙여가지고 빵을 먹어.
탄수화물 중독이 술만큼 끊기 힘들어요.
당분 계속 먹다 보면 안 먹으면 금단현상 시기 와요.
약간 이런 게 조금 있는 것 같아. 그걸 먹고 그럼 막 배가 너무 부르잖아. 근데 잼 발라서 또 먹어.
2021년 12 카메라가.
이어서.
계속 먹고 싶은 거 가짜 배고픔이라 배 세게 때리면서 혼내면 잠잠해집니다.
그러니까 저게 맞아. 그러니까 가짜 배고픔이라서 먹고 무슨 일 때문에 내가 딴 데 정신 팔고 뭐 게임하고 이러지. 그럼 안 먹었는데 먹다 보면 계속 먹고 있어.
저거 새 가능성 있네요.
소식을 안 한다면 이런 거 어떨까요? 그 먹은 칼로리만큼 운동하기. 한 시간에 한 300칼로리 되지 않나?
침착맨 금연 하듯이 옆에 작은 글씨로 소식 며칠차 써두죠. 매일 1일차 되는 거 아니죠.
<clears throat> 쓰겠습니다. 지금 쓸게요. 오늘부터.
먹는 만큼 운동하기 하면 두목님은 숨도 못 쉬고 운동해면.
그러니까 소식해야 소식 1일차. 집에도 이어서 계속 쓸게요.
방금까지 김치볶음밥에다 햇반까지 야무지게 먹어놓고 오늘이 1일차라고요? 내일부터 하시죠.
여러분 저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그 정도면 소식 대성공이에요. 제가 말하는 그거는 야식으로 초코 다이제스티브를 한 통 다 처먹거나 그런 거를 이제 끊는 걸 먼저 말하는 겁니다. 초코 다이제스티브 한 통 다 처먹으면 2270칼로리인데 그걸 먹고 꿀꽈배기랑 조청유과를 또 먹어요. 그게 접니다. 그런 부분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 대성공이야.
방장님 1일차는 너무 큰 목표 같으니 일단 시간 단위로 계산하시죠.
이대로 하면은
일단 소식 30분 차.
뭔 소리야. 야식 간식을 소식한다. 이렇게 받아들여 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뭐 먹는 거에 대해서는 굳이 뭐 여러분에게 거짓말은 하지 않고 말씀은 드리니까 먹었다 안 먹었다는.
조만간 소식 앞에 맛집 두 글자 추가된답니다. 알겠니?
아, 여러분들 제가요 진짜 어제 진짜 조금만 먹으려고 했는데 12시에 너무 배가 고픈 거야.
맛집 소식?
근데 선반에 초코라이제가 딱 있어.
아니 이렇게 할게요. 300kcal 이하 소식. 저는 아침을 안 먹기 때문에 점심 저녁 일반식 그 외의 식사 야식을 300 이상을 안 먹기.
형님 소식한다시지만 만약 제가
그러면은 성공 아니야? 그 정도면? 원래는 2000칼로리씩 조지는데 짜파게티 두 개에 빵 먹으면 2000이야.
300kg 칼로리.
짜파게티 1000에 빵이랑 과자 두 봉지 먹으면 2000이고 2200? 거기다 뭐 우유 때리고 김치 넣고 이러면은, 근데 그걸 300으로 제한한다. 그러니까 닭가슴살 소세지 하나 120g 또는 샐러드 뭐 이런 걸로 하는 거지. 어때요? 괜찮지 않나? 제가 성공하면 여러분에게 선물 드리겠습니다.
형님 근데 소식 1일차 글씨가 너무 데모할 때 쓰는 색인 것 같아요.
뭐요? 아니, 그러니까 그 새끼만 먹는다는 거지.
가장 좋은 소식 방법은 한화가 이길 때만 식사이시면 됩니다.
아, 그럼 또 채팅창 또 뻔해. 그럼 이 형 죽어 맨날 올라오고 뭐. 아유, 줘봐. 그럼 죽음 다 벌써 아유. 맨날 한화 얘기만 나오면 뭐. 아유, 노잼.